예, 안녕하세요. 고통 속에서 코인판을 눈팅하는 존버한 흑우입니다. 오늘은 하, 벌써 이 녹화를 한 지 삼 일째인데 어제는 칠십 점 이오 퍼센트였는데 오늘은 좀 떨어진 마이너스 칠십일 점 이칠 퍼센트이네요. 아, 그래도 별로 안 떨어진 게 어디인가 싶네요. 빚이 일억 육천이네요. 처음 제 돈 사천 가지고 시작했는데 저도 모르게 빚을 조금씩 내다 보니 아, 살고 싶습니다 진짜. 어? 근데 자기 돈 사천 갖고 시작했다가 어떻게 빚이 일억 육천이 되지? 대출도 못 받을 텐데. 대박이다 이 사람은. 아, 그냥 좀 그냥 믿는 사람들도 있고 거짓말이라는 사람도 있네요. 그냥. 음, 결혼할 예비 신랑 파혼해야 하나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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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음, 그냥 뭐 이거는 코인하고 상관없는 문제인 것 같네요. 아, 언제쯤 코인이 오를까요? 이천십구 년은 양자 코인의 해가 될까? 에이씨, 뉴스는 아닐까? 아이씨, 그냥 좀 그냥 올라주지. 아, 진짜 지친다. 물을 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비트코인 앞으로 회복 못할 거라는 이유. 미국, 일본, 중국, 한국에서 붐이 일어났다. 과거와는 다르게 암호화폐로의 자금 유입이 제한적이거나 차단되어 있다. 근데 이거는 지금이 그렇지 나중에 만약 국가가 마음만 먹으면은 이건 풀어주면은 이거는 해결될 문제인데, 이거는 그냥 모르겠고.
블록체인에 투자할 방법이 비트코인밖에 없던 과거 십 년과는 달라진 블록체인 업계. 그러니까 일단 코인이 좀 오르려면은 이 쓰잘데기 없는 너무 많은 코인들이 좀 많이 없어져야 할 것 같기는 한데, 부디 내가 산 코인은 사라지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를 해봅니다. 비추천도 많고 추천도 많네요. 무조건 우상향하는 시장이 어딨어? 존버는 개망한다. 아씨, 존버하고 있는데 저승사자가 존버하면 개망한다네. 아, 이제 때가 된 것 같군. 그러니까 원래, 아, 원래 그게 약간 망했다 막 이런 소리가 많이 나오면은 저점이라고는 하는데, 아, 망했다라는 소리 많이 나오는데 저점이 아니고 계속 떨어지네. 아, 그래, 과감히 손절을 못했다. 무서워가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봐. 새끼 같으냐고. 이오스, 이오스나 봐볼까? 이오스 최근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음... 휴지다. <laughs> 시방새가 다 붙여 맞았냐? <laughs> 상은 있냐? 케이 이오스. 아, 뭐 이오스는 뭔가 종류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블랙 이오스? 뭐 이런 거 뭔지도 모르는 것도 있고. 이오스 산 놈들 무슨 낙으로 사냐? 형은 빚 갚는 낙에 산다. 시벌, 비트 하락장에 떡상하는 거 보고 씨발 이거 제이의 이더리움인가 하고 이만 원이면 싸군 하고 풀 매수 때렸지. 천칠백 원 갈지 몰랐지라. 천칠, 이천 원인데?
평단 만 이천 원에 구만 개면 얼마야? 이야, 근데 어우, 거의 마이너스 한 팔십칠 퍼센트. 너 개불쌍하다. 맘고생한 거에서 원금 다섯 배 만들고 이 바닥 떠라. 댄 튀었나요? 퍼드에 속지 마라. 퍼드라고 병삼아. 지금 사람들이 다 돈을 잃어가지고 댓글들이 상태가 삐딱해요. 삐딱해. 내가 한 소리 할게. 야, 니네 관망충 떡락충들아, 자꾸 존버님들께서 내려가야 한다는데 너네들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 존버님들 내려봤자 전체 신총에. 그니까 그니까 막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인 사람들이 물량을 가지고 있어봐야 가지고 있어봐야 얼마만큼 가지고 있겠어. 뭐 전고점에서 일억어치 샀던 게 지금은 뭐 한 뭐 사백, 오백밖에 안 되는데. 아닌가? 그러니 아닌가? 그 물량도 모이면 맞나? 지금 대체로 보면은 세력이 육천 달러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처음에 말했다가 그 다음에 뭐 사천오백 달러인가? 뭐 거기까지 떨어진다고 말했다가 그 다음에 삼천오백까지 떨어진다고 또 말했다가 그다음에 요번에는 막 천오백에서 천팔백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육천 달러에서들은 개미들이 에이 뭐라는 거야, 깨지겠냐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깨지겠냐 했다가 존버하다가 깨졌어. 그리고 또 사천오백 달러, 아니 설마 사천오백까지 깨지겠냐 했다가 깨졌어. 그러니까 요번에는 삼천은 진짜 안 갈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삼천 달러까지는 진짜 안 갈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진짜 존버를 했다가 요번에도 거의 삼천 근처까지 왔잖아요.
만약 이게 만약 근데 깨지면은 사람들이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천오백 달러까지 간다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지금 팔고 천오백 달러에 사야지 라는 학습이, 학습 효과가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은 세력은 그거를 이용해서 삼천 달러 깨지고 사람들이 패닉 셀 나오는 순간 그걸 받아먹고 올리지 않을까 라는 존나 망상 행복 회로를 돌려봤네요. 씨발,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가슴 아프다. 에휴, 뭐 시세가 올라야지 뭐 글이 다른 글이 보이지. 뭐 올리질 않으니까 다 그냥 푸념하는 글이던가 다 그냥 쓰잘데기 없는 글이네요. 도박만 이십오 년 한 사람들의 사람이 보는 코인러의 심리. 예, 그러니까 유학가서 처음 카지노에 발 담갔다. 오, 사천만 원이나 땄군. 이오스는 최악의 스캠이었습니다. 이아스, 이오스가 이만 원을 올릴 때 지금 아니면 더 이상 가격에 구매하지 못한다고 주장하던 사기꾼들이 여러분의 동료이자 여러분의 <laughs> 마음이었습니다. 그지? 개미, 우리 같은 애들은 다 이랬지. 근데 현실은 천팔백 원이지만 이십 퍼센트만 건지고 구경하는 상태입니다. 도박이 왜 무서운 줄 아시나요? 아씨, 난 초심자의 운빨도 적용 못했는데. 사라질 운명에 처했다. 여러분, 지금 이천십팔 년 십이월 구일에는 비트코인은 사라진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봤을 때 정말 사라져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믿을 수밖에 없어요. 안타깝다. 나도. 제로섬 게임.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입니다. 뭐 이건 존버를 얘기한 거야? 아니면 그냥 탈출하는 자가 강한 것입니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얘는 존버는 나쁘다고 하는 것 같은데 마음이. 아, 근데 난 냉정하게 생각해도 최근 나온 뉴스랑 뭐 그런 거 보면은 망할 것 같지는 않은데 아닌가? 남은 거라도 남은 이십구 퍼센트라도 건져야 되나? 에이씨, 모르겠다. 오늘 이천십팔 년 십이월 구일 삼 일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부디 이천십구 년이나 이천이십 년에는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웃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